근데 이때 요아정, 이제 요아정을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. 몇 번 먹어본 적은 있는데 요아정을 그렇게 이제 썩 좋아하지는 않아서 이제 애들 막 요아정 먹을까 했는데 이제 나는 그냥 맘대로 해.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래 맘대로 해 이랬는데 엘리가 요아정을 먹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 그래 한번 먹어봐라 이러고 엘리가 원하는 대로 시켰어. 막 벌꿀집 먹어보고 싶다 그래서 벌꿀집도 넣고 막 뭐 초코링 이것도 먹고 싶다 그래서 막 초코링도 뭐 넣어서 먹고 막 그랬거든요. 아니 근데 벌꿀집을 딱 한 입 먹어보는데 아니 벌꿀집이 여러분 봐봐요. 벌꿀집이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생겼어. 예, 이제 막 이런 모양으로 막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러면은 한 요만큼 떼서 이제 벌꿀집 요만큼에 아이스크림 이만큼 뭐 다른 뭐 그래놀라 뭐 초코링 이런 거 올려가지고 숟가락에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먹잖아요. 근데 엘리는 벌꿀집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를 그냥 입에 그냥 왕 하고 넣어버린 거예요. 그냥 쇼크하고 이렇게 이 벌꿀집을 통째로 그냥 이것만 입에 넣어버린 거야. 그래놓고 맛이 없다고 막 온갖 인상을 진짜 개찌푸리고 있고 막 이런 표정으로 막 엘리가 막 왕 맛없어 이게 뭐야 요아정 실망이야 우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옆에서 카린이가 아니 엘리 누가 벌꿀집을 이렇게 잘라서 먹냐고 요만큼 떼서 섞어 먹어야지 막 이러면서 예 그랬습니다. 누가 진짜 저렇게 먹냐고요. 내 말이 누가 저렇게 먹냐고. 그래서 좀 깜짝 깜짝 놀랐어요.